성령의 권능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보자 합니다. 자, 하나님은 자체가 뭐예요? 진실해요. 우리 하나님은 조금도 죄가 없어요. 예수님 자체가. 그래서 그는 오직 성령으로 잉태한 자예요. 그래서 오늘도 능력이 성령의 권능이라는 것은 누가 하나님이 함께할 때만 하는 거예요. 주님이 함께할 때, 주님이 깨끗하게 할 때, 내가 깨끗하게 회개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오늘 보니까 뭐라 했어요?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그러니까 깨끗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막 이런 마귀들이 어떻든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응? 생각을 막 엉뚱 막 들잖아요. 이거 참 우리 그래서 에베소서 6장에 있는 말씀처럼 10절에 있는 말씀, 우리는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공중권세 악한 거의 싸움이에요. 언제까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주님 나라 가면 그때부터는 상관없지만 이 땅에서는 싸워요. 항상. 약한 것들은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마귀들, 우리는 말씀대로 진리대로 살라고 하고 끝까지 진리대로 살아야 돼요. 그래야 승리가 이루어지는 거죠. 자, 그럼 보세요. 진리가 나오지. 그다음 보세요. 사랑의 나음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어 의의 병기로 좌우해. 진리의 말씀을 가져야 돼요. 야, 진리의 말씀 변치가 뭐 다른 걸 다 세상 걸 변하면 하나님 말씀 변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 그러니까 뭐 4,000년, 지금 6,000년 됐죠. 구약이 4,000년, 신약이 2,000년, 6,000년인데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다 이게 말씀. 틀리면 안 돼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그래서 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어 의의 병기로 좌우하고 영광과 욕됨으로 말미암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말미암으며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속이는 자가 참돼. 아니 여러분, 우리 이런 걸 어떻게 믿겠어요? 우리 믿어지잖아. 요나가 고기 뱃속에 가서 3일 밤낮 3일을 살았다는 게 믿어지잖아. 우리는. 세상 사람 안 믿어지죠. 그죠? 고기 뱃속에 가면 죽어요. 그죠? 근데 우리는 믿어져. 왜 그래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어디 계세요? 내 안에 있어. 성령으로 와 있어서 믿어져요. 믿어져. 그러니까 믿어지는 거예요. 그럼 똑같아요. 응? 요단이 갈라지는 거 믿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못 봤지만 믿어져. 만나가 준 거 믿어져. 만나가, 아니 하늘에 만나가 떨어졌을 때 믿어져, 믿어져. 그러니까 참 감사하지요. 오늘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비록 이 땅에 있지만 천국을 알아. 뭘로 알아? 말씀을 통해서 알아. 또 말씀을 통해 그대로 믿어줘. 그대로 믿어줘. 그거 얼마나 감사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걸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말씀과 같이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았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살았다 이게. 응? 살았어. 가진 자예요. 우리 예수님과 동행한 자는 가진 자예요. 동행한 자가 그렇게 많지 않지요. 예. 에녹도 하나님과 동행했고, 또 누가 더 동행했어요? 노아도 하나님과 동행했고. 하나님께 동행한 사람은 가진 자예요. 그 뭐냐? 가진 자가 뭐냐? 하나님 말씀을 다 믿어지는 거예요. 순종한 사람들이에요. 순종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순종해야 돼 우리가. 그럴 때 이루어져. 자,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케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여러분 보세요. 엘리야 가졌지요. 비도 하늘도 닫히겠죠. 3년 6개월 더 닫히겠죠. 또 뭐야? 바알과 아세라 다 죽이고 나서 이제 비가 오게 하잖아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 말을 가진 자. 가진 자예요. 가진 자. 이게 뭐예요? 가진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찾아보겠어요. 갈라디아서 3장을 한번 나와봐요. 자, 갈라디아서 3장. 자, 갈라디아 3장 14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자, 아브라함의 믿음. 그럼 아브라함이 4,000년쯤 됐는데 지금 6,000년 됐는데 그 믿음을 믿으면 그 복이 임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처럼 믿으면 똑같아요. 아브라함은 없지만 그 말씀을 믿어야 돼, 믿어야 돼. 아브라함 같이 믿어요. 아브라함은 갈 바를 모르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갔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를 책임을 줬어요.
아멘.
그러니까 별을 봐라. 아유, 하나님 자녀도 없는데 무슨 별을 보라고 그래요. 그 별을 봐. 아유, 많네요. 너무너무 많네. 우리가 어때요? 이 도시는 아무래도 공기가 이런 시골 가면 막 가을에 가면 막 별이 그냥 바삭바삭 엄청나게 많죠. 예, 아주 반짝반짝 많아요. 왜 깨끗하니까? 보니까 별이 많다. 야, 봤냐? 예, 봤어요. 네 후손이 저렇게 많을 거야. 그러니까 그대로 그렇게 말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아유 지금도 자녀도 없는데 뭐 그러나 믿으라 이게 믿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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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으면 그렇게 된다고 믿어. 그래서 여기 아브라함 그래서 그 얘기를 지금 하나님 똑같아요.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에 받게 하려 성령의 약속대로 왔죠. 지금 성령은 다 받았죠. 그런데도 받았어도 그 말씀대로 살지 않지요. 그래서 성령의 말씀대로 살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하나만 넘겨보세요. 갈라디아서 5장이죠. 5장 자 18절을 보겠어요. 18절. 자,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인도를 받아요. 성령 인도. 성령 인도 받으려면 쉬운 게 아니에요. 왜 쉬운 게 아니면 온전히 다른 게 없고 오직 그냥 저는 그걸 해봐서 알아요. 야, 일어나 기도해. 뭐 해야 돼. 그럼 너 이렇게 살아. 그렇게 움직여야 돼. 그러면 완전히 주님 내가 내 의지가 하나도 없는 거야. 완전히 그렇게 하면 막 주님 무시무시 역사하지. 그냥 완전히 내 의지가 없이 그냥 주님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 그러니까 바람이 임으로 불매 그 소리가 어디나 어디나 성령은 잘 내 의지는 하나도 지금 주님 의지로만 가는 거예요. 성령.
그러니까 그러면 참 이게 주님 말에 다 순종해야 돼요. 성령 말에. 그러면 이게 완전히 주님과 동행하는 거죠. 참 쉬운 건 아니죠. 그게. 그러나 그럴수록 멋있죠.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그래서 지금 그래서요. 자, 그러면 그 22절을 봐봐요. 뭐라겠나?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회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자비 양선과 충성과 충성, 온유와 절제니까 금절을 보니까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온전하게 온전하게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온전과 절제니까 지금 금지할 법이 없다. 성령을 이거예요. 여기 보면 자 21절을 봐봐. 21절 안 봤지만 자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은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는 이런 일을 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보를 받지 못할 것이요. 여러분 이게 뭔 소리예요? 술 먹고 담배 피우고 이런 사람은 하늘나라 못 간다는 거예요. 못 간다는 거예요. 고치지 않고는 회개하라 이거죠. 근데도 몰라. 그냥 먹어. 술도 먹어. 막 해. 안 돼. 우리는 처음에는 먹을 수 있어요. 술도 고쳐야죠. 끊어야죠. 그래서 거듭나는 거죠. 네? 거듭나고 끊어야 돼. 그러면 되는데 그걸 못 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다 잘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못 자르는 게 있어요. 못 자르니까 주여 도와주세요. 내가 힘으로는 안 돼요. 성령님 힘에 좀 성령 불로 태워주세요. 성령께서 나를 온전하게 진리로 끌어가시고 온전하게. 그래서 우리는 다윗이 한 말이 있어요. 내 눈에 귀한 것을 보지 않게 도와주소서. 그랬어요. 귀한 거. 이상하게 보면 넘어지잖아. 그래서 다윗이 눈 잘못 봐고 넘어졌죠. <laughs> 눈 잘못 봐 넘어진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다윗이 그 말이 시편 읽다 보면 내 눈에 귀한 걸 보지 않게 도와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게 뭐야? 주여 나에게도 그런 거 보지 않게 도와주세요. 그럼 하나님은 그것도 계속 하나님은 그러면 안 보게 해주는 거지. 그래서 기도를 하는 거. 다윗이 넘어졌기 때문에 내 눈에는 귀한 걸 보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laughs> 알았어요. 우리 그래야 돼. 그래야 안 넘어지는 거예요. 다윗이 그래서 이걸 다윗이 성경에 기록을 잘 해놨어요. 그래서 시를 썼어요. 자, 그러면 에베소서 6장을 한번 보겠어요. 에베소서는 또 앞으로 조금만 가면 되겠어요. 자, 에베소서 6장 17절을 보겠어요. 17절. 자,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 말씀을 가지라. 자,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 말씀을 누가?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돼. 말씀을 가져야 돼. 말씀으로 이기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면 못 이겨요. 말씀으로 이기는, 말씀으로야. 말씀으로 이기는 거야. 말씀으로, 말씀. 응? 말씀으로. 그래서 가져야 할 그 말씀을 내가 붙잡고 이기는 거지. 그 말씀은 하나님이니까. 그 말씀은 우리가 사람을 말씀을 붙잡고 사는 거예요. 말씀. 그래서 성경이 없다면 다 넘어지지. 성경이기 때문에 아, 내가 여기서 이 말씀을 붙잡고 가요. 이 말씀을 내가 붙잡고 가요. 나는 그래서 여호와의 나의 목자였으니 그걸 많이 했죠. 왜? 산이, 요즘은 산이 잘 안 가지만 갈 시간도 없고, 어? 산이 가려면 막 밤에 혼자 가려면 무섭기도 하고 비가 오고 막 그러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가요. 내가 부족함이 없다. 응? 비가 부슬부슬 깜깜하고 막 그래. 근데 요즘은 산에 안 가지요. 갈 시간도 없어. 막. 어떻게 다 때가 있나 봐요. 때가 성경에. 그래서 여기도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말씀의 검이라니 곧 하나님 말씀을 가지라. 자, 그 다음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마찬가지. 항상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제가 기도하지 않으면 못 써요. 어떤 놈 요즘 막 기도 못하고 막 그냥 그러잖아요. 기도하려고. 왜? 기도하려면 못했어요. 뭐 그래서 우리는 이걸 잘 알아요. 자, 빌립보서 1장. 바로 6장 앞뒤가 빌립보서죠. 빌립보 1장 19절을 보겠어요. 이것이 너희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구원에 이르게 할 줄을 아는 고로. 구원의 성령의 인도로. 응?
구원의 성령 인도로. 그러니까 성령 인도를 받지 않으면 안 돼. 뭐 그래서 어떻게 영접하는 자, 그를 믿는 자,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권세. 영접을 해야 돼. 똑같아요. 응? 영접하지 않으면 절대 구원받을 수 없어요. 마음으로 모셔드려야 돼. 누구를? 성령님 모셔드려야, 예수님 모셔드려야 돼. 성령 그대로 모셔드려야 영접이 되는, 모셔드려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항상 보여요. 성령님, 응? 모셔드려, 모셔드려. 그러니까 어딜 가서 성령 통해 차를 타든 자전차를 타든 천군 천사는 나를 지킬지어다. 차를 타요. 기차가 뭐 기차를 타든 버스 타든 차가 타면 오늘 사고 나지 않고 잘 갈지어다. 사고 나면 안 되잖아. 다 해야 돼. 그러면 누가 천사가 안 보이지만 천사가 또 보일 때 보이지만 지켜줘요. 그리고 어디를 갈 때나 갈 때도 절대로 그냥 하고 가면 안 돼요. 기도하고 내가 아무리 좋은 일이 있다 해도 꼭 가야 약속이 있다고 해도 성령께서 하나님 내일 나 가야 돼요. 그런데 나 몰라요. 여러분 내일 일 아는 사람 손 들어봐. 아무도 없어요. 내일 일 몰라요. 근데 그래서 성경이 뭐라 했어요? 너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 할지 아무도 알 수 없는 일이라. 그러니까 조용한 대로 회개하고 자요. 하나님 내일 나 몰라요. 이거 꼭 가야 하는데 이거 가도 야 가지 마라. 그 계시를 보면 절대로 가면 안 돼. 왜? 우리가 자녀이기 때문에 다치기를 원하지 않아요. 세상 사람 몰라. 그걸 줘도 몰라. 왜? 뭔지를 몰라. 에이, 그냥 개꿈이라고 가르치면 우리는 계시를 줬으면 하나님 계시를 잘 보여야 돼. 뭘로 봐? 말씀을 비춰서. 아, 가면 안 되겠고 이거 안 되겠고. 그래요? 그러면 아무리 좋아도 가지 말아야 돼. 그 전에 오래됐어요. 이제 울릉도, 큰 울릉도 배를 타고 가기로 했어요. 근데 주일날이에요. 해필 주일날. 근데 가지 마야 하는데 하나님 꿈에 계시면 가지 마야 하는데 간 거예요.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 죽어버렸어요. 풍랑이 말씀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그래서 절대로 하나님의 계시 물어보고 가는 게 복이에요.
딱 보여줘. 아니면 안 돼. 그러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살아야 돼? 내가 깨끗하게 살아야 돼. 여러분 어때요? 물이 깨끗하면 얼굴 보여요? 안 보여요? 보여요. 근데 더러운 얼굴 안 보여. 마찬가지 우리가 깨끗하게 회개하고 철저해야 계시에도 정확하게. 막 텔레비 보고다가 그거 봐. 안 돼. 아, 이거 진짜 그건 안 돼요. 그냥 텔레비나 뭐 같은 거 보다가 딱 회개해도 괜찮아. 이상하게 안 보여요. 그냥 그런 것도 안 보이고 말씀만 하다가 기도하다가 탁 자면 정확하게 보여줘. 왜? 다치지 마라. 근데 텔레비 봤다 뭐 있지 이런 것도 뭐 이거 안 돼. 마찬가지죠. 뭐더러? 그래서 예수님은 정확하지. 왜? 성령으로 잉태시킨다. 하나님 아들이라. 자, 우리도 그렇게 살면 이루어진 걸 믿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똑같아요. 그거 이루어지는 거. 자, 그 다음에 빌립보서 2장. 빌립보서 2장 바로 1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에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런 마음이 딱 있거든. 우리는 아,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구나. 내가 그걸 있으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계시를 무시하지 말아요. 그런 게 있으면 무시하지 말고 보세요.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그러니까 우리가 계시를 받으면 말씀을 살펴서 온전히 가야지. 여러분의 자녀나 누구나 가족이나 다 해도 아무래도 여러분이 그분들 예수를 제대로 믿되 믿지 않고 있는 사람도 여러분의 계시하는 거지. 여러분이 예수 믿는 사람이 계셨으면 내가 실천을 해야 돼. 그러면 다 했어도 딴 사람을 해서 가지마. 가면 안 돼. 가지마 해야 돼. 여러분 내가 얘기 6.25 사변 때 전라도에서 남원에서 거기서 집사님이 새벽기도 나갔는데 내가 했죠. 뭐 했어요? 아, 오늘 계시를 받았는데 기도하다가 자다 잠깐 뭘 받았어요? 너는 말이야 이 집에 오늘 저녁에는 딴 데로 가라. 이사를 가라. 그러니까 그랬죠. 집사님 남편에 여보 하나님이 내 계시했는데 딴 데로 가래. 안 가면 죽는다고. 그러니까 에이 그런 게 어디서 안 가려고. 그러니까 그러면 죽어. <laughs> 죽어 나갈 테니까. 그러니까 죽기는 싫잖아요. 응? 교회는 안 다니는 사람이. 그러니까 자기 부인 따라왔어. 11가구인데 한 가구만 그 집만 피하고 다 죽었어요. 10가구는. 그러니까 뭘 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도 계시를 준다. 똑같아요. 오늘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은 성령 인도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하나만 더 봅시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데살로니가는 고린도서 지나서 나오죠. 자, 1장 6절을 보겠습니다. 자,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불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본받아야 돼. 우리는 누구 본받아야 돼? 예, 예수님을 본받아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항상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손 번쩍 드시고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성령 인도를 받지 못했습니까? 받은 자가 헤쳐버렸습니까? 이런 거 철저하게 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주님의 그 가르침과 아버지 하나님 순종하지 못한 모든 것들 아버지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역사해 주시고 주님께서 역사하여 충만함 넘치시고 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니다. 아버지 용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권능으로 성령을 인도를 받아야 하는데 여러분 TV나 바쁘고 세상과 막 바쁘고 했으면 절대로 모릅니다. 그러나 내가 깨끗하고 정직하고 하나님 말씀 내고 온전할 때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시를 줍니다. 우리에게 다 크게 쳐서 우리를 피할 길을 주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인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주여, 주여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주께서 역사해 주님 역사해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보혈로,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청결하게 씻어주세요. 주여, 주여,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주여 씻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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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어주세요.